로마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철저한 무신론자가 갑자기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습니다. 마음의 슬픔이 넘치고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는 평소에 다니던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때 조그만 교회에서 찬송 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도 모르게 가는 길을 멈추어 서서 그 찬송 소리를 듣게 되었고, 갑자기 마음에 감동이 밀려오며 가슴이 이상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음속에 사랑하는 부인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부인한 자신의 어리석음이 뼈저리게 느껴지며 잘못됨이 느껴지었습니다. 그는 그 교회에 자석처럼 끌려들어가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 무신론자는 머리의 지식으로는 안 되었었습니다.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느끼게 되어서 비로소 주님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자기 주위에 예수 믿는 친구들이 유별난 자신을 설득하려고 그렇게 많은 것으로 노력했지만 안 넘어갔는데, 그는 갑자기 자기 가슴 속에 밀려 들어오는 찬송소리에 마음이 정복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불신자들은 머리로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지요. 그 지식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데 방해를 놓는 것입니다. 공부를 많이 한 지식인들이 오히려 예수 믿기 더 힘들며 참 좋지 못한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좋지 못한 교회에서 당한 기억과 좋지 못한 교회에서 개방했던 경험들이 그들의 믿음의 마음을 다쳐버리고 그가 하나님을 등지게 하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일종의 타락상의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밭에 떨어졌을 때에 길가에 떨어진 밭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주워 먹었고, 여러분, 불신자들은 길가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도 그 마음속에 말씀이 박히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 가시밭길에 떨어진 씨앗은 그냥 교회에 시들시들 다니기만 하고 감격과 감사와 열심이 없는 믿는 자들을 일컬어서 그들의 마음은 돌짝밭과 같고 가시밭과 같다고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해 주시었지요. 그러나 옥토에 같은 마음을 가진 자는 씨앗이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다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봄 날씨가 되니까 마음이 살랑살랑해지십니까? 산과 바다로 눈이 가고, 아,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들판에 나가고 싶은 생각도 있고, 목사님, 오늘 우리 남편이 소풍 가재요. 아이고 죄송해요 목사님. 그래도 전화라도 하는 사람은 좀 나아. 말도 없이 남편 따라 부인 따라 친구 따라 산과 들로 가는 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길가와 돌짝밭과 가시밭과 같은 마음을 가지면 주님은 뒷전이 되며 세상을 향하여 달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머리보다 가슴이 중요한 것입니다. 경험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머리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는 머리만 가지고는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가슴으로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에 구원의 확증을 내가 느끼게 되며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예수 죽으셨다는 것이 그냥 공의 얘기로 들리지 않고 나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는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고 뭔가 나와 직접적인 관계를 가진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구나, 이렇게 마음속에 느껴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느끼기까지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마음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흘러내릴 때에 내 마음속에 느껴지는, 아, 나는 정말 죄인 중에 괴수구나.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나는 아무 희망이 없는 자구나. 아, 나는 죽어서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네 라고 회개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네. 내 공로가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지 라고 마음속에 확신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과 입은 하나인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입은 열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마음속에서 예수를 만나며 구원의 확증이 있을 때에 내 입에서 예수가 나올 수 있고 구원이 나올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늘 내 입을 통해서 증거자의 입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봉독해드린 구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 앉아 있는데 여러분 마음은 콩밭에 가 있습니까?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앉아있는 여러분에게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시며 여러분 오직 십자가 이후에 주님만 바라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과 약속할 수 있습니다.
만일에 아직도 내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내 마음에 참 믿음이 안 왔다고 하면 내 말대로 한번 해보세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목사님, 나 주일 되면 교회는 가는데 내 믿음이 안 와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에 믿음이 안 와요. 답답해 죽겠어요. 목사님, 주일이면 교회 가는지를 알긴 아는데 내 마음에 감동이 없고 믿음이 안 와요. 목사님, 어쩌면 좋습니까? 나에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체험적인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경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마음으로 만나지 못하면 내가 믿음이 생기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내 마음속에 믿음이 안 온다 하면 여러분 주여 주여 백 번만 외쳐보세요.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불러보세요. 그러면 만나질 것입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며 회개의 눈물이 마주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큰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약속할 수 있어요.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길을 너에게 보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마음으로 입으로 소리를 내어서 주여 부르시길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큰 소리로 주님을 부르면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맞아주시기를 믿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집에서, 골방에서, 샤워하면서, 거리를 걸어가면서 주님을 한번 불러보세요. 힘차게 불러보세요. 속으로 말하지 말고 소리를 내어서. 만약에 여사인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도도 안 되고 마음만 살랑살랑하고 여러분 마음만 이상하게 근심과 걱정에 차 있고 주님을 바라보기 힘들면 여러분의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았다고 하면은 여러분 주여 불러보세요. 나는 교회를 일생 동안 다녔는데 아직도 믿음이 안 와요. 아직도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내가 믿을 수가 없어요. 주여 한번 불러보세요. 심각하게 마음으로 한번 불러보세요. 주님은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레 선생이 스팡겐버그에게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심각한 질문을 받았어요. 웨슬리는 선교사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런 성경에 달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침 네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종교적인 일을 감당하며 기도하고 말씀 보고 공중기도하고 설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그는 이렇게 질문했어요. 웨슬레 선생, 당신은 당신의 마음속에 구원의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까?
구원의 증거가 있냐? 그때 이는 웨슬리는 당황해서 그 대답을 못했어요. 자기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니까 마음속에 잡히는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두 번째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니까? 예, 알고 말고요. 그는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심을 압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가 당신을 구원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 말을 듣고 웨슬리는 당황하면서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그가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셨기를 바랍니다. 죽으셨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직도 그의 마음속에 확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믿음이 안 왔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웨슬리한테 저 질문하기를, 당신은 당신 자신을 잘 알고 구원받았습니까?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질문했어요. 그런 당황하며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자신은 구원의 확증이 없었습니다. 예수의 속죄의 은총을 그는 마음으로 경험하지 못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주인 것은 알지만은 나의 구주됨을 확실히 몰랐습니다. 그러므로 체험적인 신앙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자기는 스스로 한번 느끼면서 내가 정말 주님을 만난 마음으로 만나야 되겠다 하는 절실함이 웨슬리의 마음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 웨슬리는 조지아로 선교사로 갔습니다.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그때는 배를 타고 한 달, 두 달 가야 됩니다. 배 안에서 새벽 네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기도하며 성경 보며 공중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아, 오랫동안 항해를 하면서 여러 번 폭풍이 심하게 일고 높은 폭풍이 얼마나 임하며 백십구 명의 신도들이 그곳에 타고 있었는데, 아, 구토하면서 죽음의 공포 속에서 멀미하면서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꼭 지옥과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기는 배 한 구석에서 모라비안 교도들이 그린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송하면서 그들의 얼굴에는 조금도 공포와 불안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평안함이 있었습니다. 그 폭풍 속에서도 그는 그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내가 무엇인가 잘못되었구나. 웨슬리는 자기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지금까지 외적인 신앙생활은 있었지만은 내적인 신앙이 없었구나. 내가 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를 못했구나. 내 나와 모라비안 교도들은 큰 차이가 있구나. 그 후에 웨슬리는 깨닫고, 내가 아무리 외적으로 교회를 잘 다녀도 예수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믿어도 내 마음의 내적인 주님과의 만남이 없이는 내 마음에 아무 감동과 감격과 기쁨과 감사의 생활이 없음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의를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롭게 살아야죠. 정직하게 살아야죠. 그러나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에 합당한 것이 아니되면 그것은 결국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율법의 눈으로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 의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의에는 용서가 없는 것입니다. 그 의에는 율법적인 의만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행하는 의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있을 때에 그 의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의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위하는 의이며 내가 주님 앞에 합당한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공로로 의롭다 하심을 우리가 구원받은 확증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행하는 그 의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하나님이 없는, 주님이 없는 의는 남을 정죄하는 의가 되며 내가 교만하게 되는 의가 되며 법을 따지는 의가 되며 사랑과 용서와 자비가 없는 세상적인 의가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여러분 가슴에 흐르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의가 살아 역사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의 사랑과 예수의 용서와 예수의 자비함이 여러분 마음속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리장은 백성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매국노였습니다. 자기 혼자 배를 두둑이 채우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주님이 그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삭개오야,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가서 유하여야 되겠다. 삭개오는 놀랐습니다. 나무 위에서 저 멀리만 바라보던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마음속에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자기 마음속에 주님이 있게 시작했어요. 자기 마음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나 같은 쓰레기 같은 죄인의 집에 주님이 오시어, 아, 탕아 같은 나와 희망이 없고 죄 가운데 있는 내 집에 나한테 주님이 오시다니, 아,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탕아가 됩니다. 주여 어찌 내 집에 오시나이까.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대접하며 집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는 주님의 마음이 주님이 자기 마음속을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주여, 내 있는 것의 반을 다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내가 만일 남에게 토색한 것이 있으면은 한 배도 두 배도 세 배도 아닌 네 배를 갚겠나이다.
주님이 그의 마음속에 찾아오니 가치관이 변해버렸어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님과 나와 관계가 없을 때는 정말 세상의 의를 위하여 자기 욕심을 위하여 살았던 삭개오가 주님이 그의 마음에 찾아오고 마음속으로 주님을 모시고 나니 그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잘못을 저질 수가 있습니다. 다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고 잘못을 뉘우치며 새 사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느니라. 여러분 다 죄짓고 살지요. 저도 포함해서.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것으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잃은 자를 찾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잃은 자를 찾아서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창기와 다 먹어버리고 거지가 되려온 탕자. 그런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함을 느끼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가 큰 죄를 짓고 인생의 실패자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으며 아버지의 집에 풍성함을 있음을 깨닫게 되었으며 아버지의 사랑을 몸소 비로소 깨닫게 되어서 아버지, 아버지, 이 탕아를 용서해 주옵소서. 내가 아버지에게 정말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저를 아들이라 부르지 마시고 저를 품꾼의 하나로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가 그 탕자에게, 탕아에게 말하기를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할렐루야. 우리 다 탕아 아닙니까? 주여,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아니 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갈릴리에서 다시 어부자리를 하는 고기잡이 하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베드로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또 한 번 물으셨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이 아시나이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
베드로는 그제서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시 주님의 제자로 재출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주님은 십자가에서 바로 죽으셨는데 나는 그럴 자격이 없다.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주님께서 살아 역사하시길 바랍니다. 내적인 주의 은혜 가운데서 마음으로 믿는 신앙을 가져서 마음이 늘 성령 충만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기적을 체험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